먼저 30평은 1억 5천에서 2억, 34평형 1억 5,600에서 2억 3천, 41평형은 2억 3천에서 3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음성푸르지오더퍼스트는 설레는 입주만을 앞두고 있습니다. 입주 지정기간은 10월 31일부터 25년 1월 29일까지입니다. 성본 산업단지 맨 앞자리에 자리 잡고 있고 입지가 좋아 사검이 끝난 후 매물 문의가 더욱 많이 오고 있습니다. 첫 입주 조건별 좋은 가격에 추천 물건 다량 보유하고 있으니 입주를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서둘러 연락주세요. 음성푸르지오더퍼스트는 충북 음성 성본 산업단지 내 위치한 신축단지로 총 1048세대로 성본 산단에서는 가장 규모가 큰 단지입니다. 면적은 선호도 좋은 전용 74에서 110 타입으로 다양하게 구성됩니다. 1군 건설사 아파트답게 깔끔한 구조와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는 물론 넓은 동간거리와 지상에 차 없는 공원형 단지와 아름다운 조경 특화로 보다 쾌적하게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단지 내 커뮤니티에는 피트니스, GX룸, 골프연습장, 사우나, 독서실 등 다채롭게 배치되어 여유롭게 단지 안에서 여가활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입지 포인트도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자차 이용 시 대소IC와 연결되는 82번 국도와 인접해 있어 충주시나 안성시로 빠르게 갈 수 있고 중부고속도로와 평택 제천 고속도로를 이용해 서울 도심까지 1시간 내로 이동이 가능한 쾌소 교통망입니다. 다음은 인프라 보겠습니다. 음성 최대 규모의 산업단지뿐 아니라 5,000세대 배후세대를 갖춘 기업 복합도시로서 인프라가 계속해서 갖춰질 예정입니다. 또한 정문에는 상가가 들어설 예정이며 중심 상업지구와도 인접해 향후 상업시설 이용이 좀 더 편리합니다. 또한 충북 혁신도시, 대소면, 금왕읍 등 인프라를 공유할 수 있고 향후 단지와 가깝게 부윤초등학교도 개교 예정입니다. 음성푸르지오더퍼스트 매물 접수 및 궁금하신 물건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